빈손으로 가서 양손 가득 가지고 오는 낚시. 어! 엄청 나왔다. 이번에는 호빵에. 와, 완전 왕성공.
If I could find a way to say the right words to you, explain what I'm going through, what is on my mind.
와! 왔다! 좋아, 히트! 조심조심.
Mm-hmm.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제주에서 낚시하며 산지 어느새 한 달이 훌쩍 넘었는데요. 요즘 저는 아침에 일어나 바다가 보이는 view를 상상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건강을 위해 보약 하나 꺼내 먹고 대부분 시간은 조, 아니 낚시를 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주에 낚시하는 친구들이 놀러오곤 하는데 제가 있는 서귀포가 방어로 유명하니까 방어 좀 잡아먹어보자 합니다. 근데 방어는 장비값도 채비값도 선비도 엄청 비싸거든요. 게다가 제주는 이 계절엔 북서풍이 어마어마합니다. 북서풍이 불어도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 빈손으로 와서 싸게 방어를 잡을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주에 그녀가 왔습니다. 유람선 탈 준비 됐나?
이기네.
너무 비싼 신발을 신고 오신 거 아니에요? 나는 뮬. <laughs> 체험 낚시니까. 선장님 거, 사무장님 거, 레몬 거. 하효항에 왔습니다.
아유.
하효항.
아유.
<laughs> 너무 깔롱 부리고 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왜? 낚시꾼 같아서? <laughs> 그럼 내가 차야지.
여기다가 달아, 여기.
그래. 아, 좋았어. 오늘 구독자님도 오기로 해서 선물 챙겨서. 아이고, 레몽님! 저랑 놀려고 이렇게 제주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laughs> 여기가 선물이고요. 더 있어요. 그냥 고르세요. 상어 후회 안 하시겠어요? 니모가 좀 귀여운데. 그럼 둘 다 가지세요.
어, 아싸.
제주까지 오셨는데 이 정도는 드릴 수 있죠. 오늘 빈손으로 오셨죠? 빈손으로 가서 양손 가득 가지고 오는 낚시. 저는 빈손으로 오지 않았어요. 전 제주 사람이니까 장비를 가져왔습니다. 진정한 빈손으로 온 사람. <laughs> 너 옷 너무 비싼 거 입고 온 거 아니냐고 낚시하는데. 기상이 안 좋아서 원래 갑오징어를 가려다가 다 출항 취소됐거든요. 근데 이쪽은 한라산이 막아주니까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서 다시 일로 왔습니다. <laughs> 제 친구 조조사예요. <laughs> 수동 하나 전동 하나 해서 번갈아 가면서 쓰게 시켜도 돼요? 사무장님, 저 메탈 채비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 이거에 쓰게. 네. 선장님, 사무장님 선물 가져왔어요. 상어, 니모, 고래. <laughs> 쪼사, 정신 차려보니까 일하고 있지? <laughs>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매듭을 하고 있는 그녀. 내가 전동을 쓸 수도 있지만 너희 외로울까봐 같이 수동 쓰는 거야.
오인이네. 나 못하네.
아, 좌핸들용 선장님께서 렌트해주셨어요. <laughs> 장비는 쪼사랑 레몽님이랑 수동 하나 전동 하나로 렌트했거든요. 스피닝 지깅 좌핸들로 바꾸고 있습니다. 저도 전동이랑 수동이랑 번갈아 가면서 할 건데 전동 장비가 두 가지더라고요. 제이피랑 엠제이랑 이렇게 두 가지 쓰시는데 장비가 엄청 좋습니다. 메탈도 뭔가 번쩍번쩍한 걸로 달아주셨어. 한 시에 나오니까 시간이 엄청 여유로워요. 오늘 아침에는 편집도 하고 쪼사는 운전면허 갱신한다고 경찰서도 갔다 오고 이것저것 많이 하고 왔는데도 아직 출항 시간이 십 분 정도 더 남았습니다. 완전 여유로워. 저희가 오는 길에 다정이 김밥 사왔거든요. 컵라면이랑 먹어야겠어요. 컵라면. 지난번에 왔을 때 컵라면을 못 먹어가지고 이번에 꼭 먹어야지. 음료수는 여기서 꺼내 먹으면 되고 이번에는 호빵에 갈치 핫바가 추가됐대요. 먹을 거 엄청 많다. 자, 이렇게 물 부어서 앞에 가서 김밥이랑 먹어야지. 레몽이 같이 먹어요. 얘가 오리지널이야.
아니, 이 아까 진미 진짜 맛있다.
진미? 진미 다 먹었어? 어. <laughs> 내가 난 도시락 먹으면 돼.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출항합니다. 여기 오전에 잡은 애들이 들어있는데 저희가 더 많이 잡아볼게요. 포인트 도착한 것 같아요. 저 앞에 보이는 섬이 뭔지 알아요?
우도.
우도!
아니야?
우도는 동쪽에 있는 거잖아요. 지귀도예요. 지귀도죠.
해 앞에 찍기도요.
맞죠? 저 제주도 사람이에요. 네이버 지도로 봤어요. 자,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지는 사람이 수동 먼저 하는 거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쪼사가 수동에 당첨됐어요. 레몽은 가서 배우고 오세요. 레몽님은 오늘 지깅이 처음이라서 낚시를 할 줄 아는 사람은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laughs> 기분이 어때요? <laughs> 너무 재밌죠? 오랜만에 오니까 제주도 너무 재밌죠? 예. <laughs> 저 뒤쪽에서는 초보분들 강습하고 있고요. 저는 오늘 지난번에 수봉 언니가 섰던 이 자리에서 해볼 겁니다. 수봉 언니가 이 자리에서 되게 많이 잡았잖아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야. 그리고 저는 전동은 잠깐 넣어놓고 저도 쪼사 따라서 수동으로 해볼게요. 자, 저도 시작해보겠습니다. 메탈은 여기 와서 빌렸고요. 장비만 수동 장비로 제가 챙겨왔습니다. 쪼사 열심히 해라! 올 때 보니까 망고 맛집이 있더라고요, 여기 근처에. 전동릴로 잡은 고기는 영 점 오 개야, 영 점 오 개. 알았지? 우리 오늘 망고 내기 했어요. 제일 꼴찌가 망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전동릴로 잡으면 영 점 오 개예요. 쪼사야, 레몽님 수동하는 방법 알려드려라. 저 스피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저 어디 가세요? 저 어디 가세요? 낚시꾼이라면 수동으로 잡을 줄 알아야죠. 사무장님, 이 친구 요거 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금방이에요. 워낙 낚시 많이 했잖아요. 어? 괜찮은데요? 좀 더 빠르게! 어, 잘하시는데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가라! 선장님이 어군 보인다고 조금만 앞으로 가서 내리자고 하셔서 어군 쫓아왔습니다. 어군 있는데 바로 위에다가 딱 내려주시거든요. 바로 내려볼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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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탔어.
왔어?
어!
왔어! 오!
오예!
대박이야.
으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
왜 이렇게 힘들어해?
안 올라와, 여기서. 아, 하나 나왔는데 얘가 조기에 걸려 나왔어요. 어쩐지 사부장님 계속 요만하다고, 요만한데 못 올린다고. <laughs> 이거 여기다 보관하겠습니다. 좀 쉬고 있어라. 아, 힘들어. 나도 쉬고 있어라. 아, 힘들어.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너무 안 올라. 아, 한 번만, 한 번만 전동으로 하겠습니다.
좀 안 되겠네.
아, 너무 힘든데? 고기가 있네. 물 느린 날로 잡았었는데 갑오징어가 취소돼가지고 지금 방어부시리 잡으러 왔는데 물이 느려도 어떻게 어떻게 물리네요. 옆구리에 꽂혀가지고 잡히고 애들이 개체수가 워낙 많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잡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두 분 망고 살 준비하세요. 저 망고 <laughs> 이십만 원어치 먹을 거예요. 잠깐 전동릴로 휴식을 좀 하겠습니다. 레몽님, 제가 전동릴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부라서 전동릴 진짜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 쪼사가 일로 왔습니다. 어? 쪼사! 잡았어? 잡았어? 그럼 쪼사가 잡았어요. 오! 얘는 부시리! 딱 보면 알죠? 아, 그 레몽님 이제 저기 잡았으니까 저쪽 가셔서 스피닝으로 하셔야 돼요. 얼른 준비하세요. 회수하시고. 쪼사! 얼른 이제 레몽이랑 자리 바꾸세요. <laughs> 나오세요. 여기 체험낚시존이거든요. <laughs> 이어달리기 하듯이 바톤 터치 받으시면 돼요. 레몽 등장. 잘해, 열심히 하라고. 레몽님이랑 쪼사 둘 다 갑오징어 낚시하려고 제주도 와가지고 제대로 손맛 보고 있네. <laughs> 전동릴이라서 완전 체력 남아돌아. 왠지 레몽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액션이 좋아. 선장님, 오늘 어구는 어떤가요?
지금 별로 안 좋아요.
아, 지금은 별로 안 떠 있어요? 약간 에너지를 아껴야겠네. 약간 쉬엄쉬엄 하시는 코스.
우리 한 시간밖에 안.
치열하게 해야 돼, 치열하게. 레몽님, 레몽님 괜찮아요? 레몽님, 그래도 오늘 낚시는 시간이 길지 않아요. 그러면 이번 타임에 한번 여기서 잠깐 전동릴로 휴식하시고 다음 타임에 다시 올라오실게요.
다음 편까지 쉴 거예요.
그러면 두 타임 쉬고 올라오실게요. 여러분, 이게 보통 체력을 쓰는 낚시가 아니에요. 레몽님 여기서 너덜너덜 하고 있다고요. 아이고, 팔 아파. 쪼사는 오늘 하루 종일 전동릴 써가지고 좀 남아도는 느낌? <laughs> 한 마리 더 잡아야죠. 좀 쉰 쪼조사 한 마리 잡아주시고요. 저도 좀 쉬었으니까 다시 수동으로 해볼게요.
띵동.
네!
찐빵 한 개요.
네! 핫바 드실래요? 찐빵 드실래요? 호빵!
찐빵.
아, 호빵. 띵동. 호빵 두 개요. 감사합니다. 쪼사 것도 주세요. 핫바 말고 호빵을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네, 선장님이 어군을 찾아서 거기에 딱 세워주시거든요. 어군 찾으실 때까지는 좀 쉬는 시간입니다. 이럴 때 잘 쉬어놔야 돼요. 고르세요.
모처럼 힘쓰는 것 같고 기분 좋지 않아요? 뭐야?
고기다, 고기.
고기? 당첨! 피자? 피자? 고기? 십오 분 이동! 뒤쪽으로 가서 좀 쉬고 있을게요. 어, 여기 바닥 엄청 폭신폭신해요. 포인트 이동! 와, 섬 진짜 멋있다. 선장님, 저 섬은 뭐예요?
문섬.
문섬!
저 앞에 게 범섬.
범섬! 이게 문섬. 스쿠버 다이빙 하는 사람들 많이 오는 데잖아. 우리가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 고기 다 잡아가서 볼 거 없게 만들면 어떡하나? 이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 오는 데인데 내가 고기 다 잡아갈까봐 걱정이네. 어, 레몽님 드디어 히트! <laughs> 좀 털어요? 어, 뭐야? 대박! 쏨뱅이 엄청 큰데요? 레몽님, 이거는 망고 네 개에서 인정해줄 순 없어요. 와, 근데 쏨뱅이 진짜 크다. 와, 완전 왕쏨뱅이. 우와. 레몽님 사진 찍어줄게요. 엄청 커요. 와, 그래, 어쩐지 너무 쉽게 올라오더라. 근데 진짜 사이즈 좋다. 레몽님 이거 맛있어요. 와, 진짜 크다. 와, 우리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볼 수 있는 걸 하나 없앴어. 지금 레몽님이 쏨뱅이를 잡았다고. <laughs> 레몽님, 다시 수동으로 해야 돼요. <laughs> 저 뒤에 조사님이 자꾸 잡는 걸 보니까 수동으로 해야 잡을 것 같아요. 그런 날이 있거든요. 풍경 장난 아니다. 너무 멋있다. 저기 저기서 낚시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가? 왔어, 왔어.
아, 여러분, 저 부시리 두 번째 잡았습니다. 이야, 짠! <laughs> 레몽님 짠! <laughs> 와, 오늘 완전 망고 얻어먹겠네. 이번에 진짜 재밌었다. 힘을 좀 썼어요. View 죽이네.
미래의 어부 실력 보여주는 거.
<laughs> 좀 잡아줘. 할 수 있다! 조조사! 조조사 대물 대물! Go go! 와, 나이스! 조사 히트! 뭐야, 혹시 대물이야? 안 감긴다고? 그러면 body catch거나 대물이거나.
야, 이거 책이다! 아!
역시 열심히 하니까 잡히지?
내가 흔드는 거 봤지?
아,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 <laughs> 아, 아쉽게 이번에 쪼사 거 진짜 컸는데 빠졌습니다. 야, 그래도 여기 좀 큰 애가 있나봐. 희망이 생겼다. 지깅은 원래 열심히 해야 잡히는 애야. 아쉬워, 아쉬워. 다시 잡으면 되지.
수동으로 열심히 하면은.
수동으로 열심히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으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레몽님 전동을 쓰되 쪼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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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야 돼. 여기가 물이 많이 뻗어서 저렇게 해야 액션이 나와요. 할 수 있다. 쪼사! 갑자기 힘이 막 생기잖아?
내가 보여준다 했잖아. 미래의 어부.
<laughs> 자꾸 미래 억울해. 레몽님 드디어 히트! 이번에 완전 부실이에요. 가마 가마!
쭉 올리고 감고, 쭉 올리고 감고. 오, 나이스! 오, 레몽님 인생 첫 부시리 축하드려요. 어, 아, 제발. 아! 아, 쪼사한테 갔어. 아, 지금 어군 좋다고 선생님 말씀하시자마자 쪼사가 잡았습니다. 손맛 어떤데?
아.
너무 재밌지? 쪼사! 멋진데? 오, 쪼사가 부시리 하나 더 잡았습니다. 대단한데? 대단해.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한 마리 잡으면 옷을 벗고 또 안 나오면 옷을 또 입고. 와, 지금 부시리 어군이 좋아서 선장님이 딱 말씀하시자마자 쪼사가 잡았어요. 나 딱 숏 바이트 받고 그 다음에 너 잡았어. 어, 나이스! 어! 히트!
오.
어, 레몽도 히트! 너무 재밌다! 아, 지금 배에서 한 마리, 두 마리, 저까지 세 마리 나왔습니다. 와, 너무 재밌는데요? 레몽님이랑 쪼사가 이 대 이로 동점이라서 아, 지금 누가 망고를 사주게 될지. 어, 사무장님 엄청 바쁘시네요. 빨리 내려볼게요. 와, 레몽님 이렇게 좀 잡아가지고 도파민 분비됐을 때 수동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전동이 최고야.
처음부터 너무 맛을 잘못 들였네. 여기 그 장비가 되게 좋은 거예요. 아, 힘들어. 이제 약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지깅 체험 낚시는 딱 이 정도 시간이 적당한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싶을 때쯤 입항시키더라고요. 아, 너무 재밌는데? 쪼사, 망고 사기 싫어서 전동 쓰는 거야?
어, 이거 먹어야 맛있지.
<laughs> 맞아. 가자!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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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내 고기 아니야? 내 거 빠지고 너한테 간 거 아니야? 할 수 있다! 아, 내 거 같아. 내 거 딱 이만했거든, 느낌이. 쪼사 세 마리?
세 개.
야, 너 이제 전동 그만 써.
왜?
안 되겠어. 이러다가 나보다 많이 잡겠어. 레몽님, 망고 잘 먹을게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방금 딱 입질 받았다가 빠지고 쪼사가 바로 잡았어요. 다시 가보자.
저, 어!
레몽님, 망고 잘 먹을게요.
어?
레몽님이랑 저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사무장님 저 다섯 마리 잡았나봐요. 내가 수봉 언니만 없으면 일 등 할 수 있어. 나 왔다랑 신수봉만 없으면은 이 대 일 등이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시는 걸 보니 도파민이 좀 뿜뿜했나봐요.
이기려고 해.
<laughs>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 아, 바로 다시 물었어요. 아, 지금 이쪽에 완전 많이 나왔어요. 오, 레몽 완전 감 잡았네. 어, 뭐야? 쪼사 너 잡았어? 야, 완전 멋있다. 노을 배경으로 랜딩. 노을과 문섬과 그녀. 아, 빠졌어. 와, 노을 지는 날에. 어, 야, 미안하다, 야. 플라이어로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체험 낚시 온다고 플라이어를 안 가져왔어요. 선장님, 저 플라이어 한 번만 빌려주세요. 오케이, 바늘 빼서. 어, 쪼사! 쪼사 히트! 이번에는 제대로 랜딩하자! 괴물인 것처럼 해줘. <laughs> 쪼사 오늘 손맛 제대로 보고 가네. 바디 캐치야?
대가리 정수리 바뀌었어.
<laughs> 정수리. 어, 레몽 뜰채도 할 줄 알아요? 둘이서 뭐해? <laughs> 그냥 나오래. <laughs> 조심조심. 아, 이게 이렇게 힘들 일이 아닌디. 머리에 맞았어? 눈에 맞았잖아! 너무 잔인해.
너무 힘들더라.
마지막에 우당탕탕 잡았습니다. 사무장님 엄청 바쁘시네요.
어, 엄청 바쁘시네.
배달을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나 수동으로 잡은 거 알지?
어, 알지 알지.
일자리인 거 알지?
에이, 알지 알지. 레몽 이제 수동으로 해요. 안 되겠어. 전통 졸업할 때가 됐어. 사무장님 저희랑 같이 망고 먹으러 가요. <laughs> 저분이 사주신대요. 공짜예요.
어, 망고 이십만 원치 드세요.
<laughs> 다음 주 것까지 포장해 가세요. <laughs> 마지막 클림이었는데 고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선장님께서 한 번 더 올려주시기로 했습니다. 사무장님 변신 중! 빰빰빰빰 빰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오늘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모르고 뮬 신고 왔거든요. 부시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뒤꿈치가 다 젖었어요. 다시 내려보자. 어, 쪼사 뭐 하나 또 잡겠어.
있어봐, 내가
아, 잡을 것 같아. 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너무 많은데? 레몽님 몇 마리 가져갈 거예요?
아, 두 개 택배. 부시리랑 방어.
방어가 어딨어? 부시리랑 부시리겠지. 선장님, 저희 네 마리 빼고는 다른 분들 다 주세요. 와, 오늘 엄청 나왔다. 선장님 너무 기분 좋죠? 물이 느린데도 이렇게 나왔어요. 네? <laughs> 자, 신발에 그게 뭐야? 비닐 에디션? 나는 파도 에디션. 뒤꿈치 봐. 사무장님 이거 어떻게 다 피 빼요?
어떡해요?
<laughs> 사무장님 변신했으니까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웃기다.
변신한 이유가 있네. 이제 입항했습니다. 지금 몇 시죠? 다섯 시 반. 쪼사가 오늘 올라가야 돼서 얼른 내려보겠습니다. 다섯 시 반 노을 보면서 입항했습니다. 자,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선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 장부 쓰는 게 있어, 선장님한테. 거기다가 몇 마리랑 그거 쓰면 돼. 아, 재밌었다.
자, 구명조끼는 벗어서 이 테이블 위에 올려주세요.
거기야!